내 영상 보러 왔구나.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유.
이거 여기서 세 번을 했어.
자, 가영이 잘하나, 혜리가 잘하나. 헤이. 와우.
몇 년 만에 한 거지?
어, 자본주의 미소. 좋아. 와우.
야, 얘 걸그룹이었네.
헤이. 어, 야, 온다, 온다. 어, 신났어. 어, 왜 이렇게 빨라? 어머, 왜 이렇게 빨라? 내가 제일 잘 나가. 오, 진짜 빨라요.
나이스!
어디로? 제주도 좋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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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잠깐만.
제주도 의.
아니, 당연히 제주도의 푸른밤인데 내가 왜 제주도 푸른밤이라고 했지? 누가 그 전에 제주도 푸른밤이라고 했나?
다 그랬어요.
저는 제주도
다 그랬어요, 거의.
제주도 푸른밤, 제주도 푸른밤에서 나도 모르게 했구나.
야.
아. 어, 야, 내 지금. 어.
뮤비 찍는다, 뮤비.
여러분, 좋은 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냥 웃지, 그냥 웃지, 그냥 웃지.
아, 이 노래가 제목이 이거였어?
우와, 혜리! 헤이, 헤이!
아.
헤이, 헤이! 오!
저번에 할까 하다가 저거 한 건데.
어디 있는 거야?
와.
근데
우와!
그만해, 그만해.
빨리 빨리 빨리
야,
그만, 그만!
가져와요. 빨리 빨리 가져와요.
끝났다, 혜리.
아, 참. 컷, 컷, 컷. 가, 가, 가. 가자!
같이 빠지자!
나에게 빠져.
자, 피할 수 없는 댄스!
시작됐다, 시작됐어.
Let's go!
Somebody do it!
와우! 어!
야, 잘한다, 잘한다.
어, 연체동물이야, 뭐야?
진짜 지금 이제 맞아.
아, 이거, 이거, 이제, 이- 이거, 이, 야, 이거 이 분 봐야 되잖아, 이거. 아.
야, 적당히 하고 들어가.
잘 어울린다.
빨리 가져가!
야, 들어와.
빨리 가져가!
그만해.
야, 이거 매주 왜 이러는 거야, 정말.
해.
빨리 가!
들어가! 제발 좀 그만!
Let's go! One, two, three!
아, 안 끝났어.
빨리 들어가!
안 끝났어. 야, 대단하네.
아, 언제까지 해?
아, 큰일 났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에이! 라라라! 헤이!
진짜 잘 논다, 잘
하! 하하! 하하! 아! 아!
어, 뭐야? 뭐야, 어디서 났어, 그거?
아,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해, 너무 잘해.
하! 하하! 하하!
아.
오, 갑자기.
사람들은.
에이, 에이, 에이.
야야야, 그만해.
야, 없잖아, 이제. 없잖아.
야, 빨리 가져가! 빨리 가져가!
늘 이렇게 춤을 혼자 오래 추고.
아, 원래 이래요? 맨날 이래요?
아.
친구야! 친구야! One, two!
어, 엄마 아직 끝날려면 멀었어. 혜리 춤춰. 어. 지금 혜리 춤추는 지 이 분 지났어. 어, 어, 어. 나 오늘 늦을 것 같아. 어. 혜리 아주 신났어, 엄마. 어. 모르겠어. 이게 춤이 이렇게 많이 있는 노래가 아닌데 내가 계속 춤을 추네. 아, 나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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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끝났다, 끝났다. 아이고.
정답!
아, 엄마, 내가. 아, 노래가 마음에 안 들어.
One, two, three!
이제 춤 안 춘다고 했는데. 아, 평생인 줄 알았는데.
눈 속에 그보다 너운 너였어. 와, 진짜 말한 것 같아. 와, 진짜 말한 것 같아. 와, 어, 뭐야? 어, 야. 와, 진짜 말한 것 같아.
One, two, three, go!
아, 혜리, 혜리다, 혜리.
혜리 정답! 선택! 댄스죠?
와.
댄스! 댄스 선택!
노래 끊었대.
음악 주세요!
야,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아유.
예!
어떻게 다 외워? 어떻게 다 외워?
Hey!
아니, 그거 아니야, 아직이야.
Let's go!
어, 어떻게 다 외워?
저렇게, 그렇게, 요렇게, 이렇게.
아.
와!
야.
잘한다, 대단해, 진짜.
네, 어, 어.
와, 이거는 너무 부담돼서 못 맞추겠어, 이거는.
알아도 안 맞출래.
아, 이 노래는 안 되겠다.
들어갑니다! Hey, hey!
어떻게 다 알아, 춤을.
아, 나 진짜.
Hey!
대단히 대단하다, 진짜.
Wow! 호!
아.
어떻게 춤을 다 알아?
Bang, bang! Bang, bang!
에이! 에이!
뭐야, 이거 어떻게 아니,
아, 진짜 대단하다.
뭐야, 쟤네 적응하고 있잖아.
Wow!
어떻게 다 알아?
내가 이혜리다! 오!
이건 못해 우리가.
쏴라! 오!
그래.
오! 오!
부하골로 안 가고?
아!
아,
예! Come on!
어, 되게 비슷하다.
야!
춤 배워야 돼. 춤 배워야 돼.
Come on!
아, 잘한다. 야, 옛날 생각나네.
춤 배워, 춤 배워.
호! Mother, father, gentleman!
어떻게 알아?
Are you ready? 소리 질러! Hey, hey!
아, 아, 춤 잘 춘다.
Hey! Let's go! 자,
야.
그대로 가시면 돼요. 성공! 그렇지! Hey! 아이!
몇 번 가는 거야? 야, 혜리야, 지문 없어지겠다, 야.
에, 야.
어?
끝났어, 끝났어. 어.
어, 아시나 봐. 어, 나왔다, 나왔다.
<laughs>
야, 들어와.
간다!
오!
너 왔어? 너 여기야.
Hey! Hey!
아, 잘 따라한다, 그래도.
댄스 타임! Yeah! Hey! 자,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자, 그대로 춤을 추고 그대로 가시면 돼요.
야, 혜리를.
자, 자, 어, 혜리 씨 혼자 지금. 어머, 어머.
나, 나 내 파트, 내 파트.
어.
뭐야?
혜리야, 혜리야, 그만해.
어, 먹고 있는데?
아니, 여기.
여기 여기 끝났는데.
혜리야, 이제 들어.
소스 바르고 있잖아요. 소스 바르고 있다고요.
소스 바르고 있어요. 또 가요.
야, 야, 혜리야.
그 있잖아요. 직캠, 헤로 직캠 그거.
어.
야.
야, 혜리야.
그만해라, 그만해!
야, 제발. 아유, 야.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또 가, 또 가. Hey!
조심, 조심, 조심.
Hey!
어, 그다음, 그다음, 오케이.
어,
아.
아, 운동 잘했어.
어, 캐치볼 잘해서.
네.
어, M 카운트다운 일 위 혜리.
야, 진짜 박수가 끝.
어, 어, 마지막에 호흡 봐요. 어, 들어간다. 어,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대단해, 대단해, 진짜.
수고하세요.
오, 나.
신인 때로 신인 때로 돌아가서.
아, Let's go.
아.
쏴. 어, 춤을 알아.
와, 안무를 다 알고 있어요. 한 번 더. Hey, hey.
대단하다.
어, 좋아. 자, 오늘 어디로 갑니까? 어디로 갑니까? 어디로 가요? 오늘은 오, 정면, 오, 정면으로.
정면, 정면.
오, 정면 카메라를 활용합니다. 와하. 자, 우측 갔다가.
야, 소화시킨다, 소화시켜.
아,
위험한 이 느낌 내 손을 꼭 잡아줘.
여기 나와.
우리 콜라보, 콜라보.
왜 이렇게 하는데?
혜리의 이십 년 뒤.
아, 폴리머, 폴리머.
와, 어떻게 알아?
디제이미야.
외모까지도. 아, 잘 모르는데?
One, two.
어, 이거 어떻게 알아?
잘해.
이거 춤 어떻게 알아?
야, 야 연습해.
대단해.
연습한다고.
이 춤이 맞는 춤이야?
Hey.
잘한다. 잘한다, 잘해, 잘해.
잘해, 어쩜 이렇게 잘해.
배워야 돼.
몇 개 배워라, 몇 개 배워라.
배워야 돼.
잘한다.
배워야 돼.
자, 갑니다. 나나나나나. One, two, three, go.
아니야. 몇 번을 닦는 거야.
왜 이렇게 잘해? 와, 뭐야?
잘해. 와, 이 노래 왜 안 끝나? 야, 원래 이 춤이야?
정답.
완곡했어, 완곡.
와. 아. 가자! Let's go! 에이! 에이! 오야. 오야.
좀 봐라.
어우! 자, 총 쏴, 총 쏴! 오! 빵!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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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핀다. 오!
대단하다. 이걸 그냥 하는 거야?
이거 삼 분 동안에 좀 쉬어.
정답! 오!
이십 일
자, 끝났습니다.
오, 빨리 끝났네.
노래가 끝났어요.
빨리 끝났어, 이렇게?
노래가 끝났어요.
왜, 왜, 왜?
약간 식구들 오니까 좀 또 이게 좀 창피해가지고.
어, 식구들 오니까 창피해서.
부끄럽네.
아.
아, 그래서 이거구나.
어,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One, two, three, four.
포기 못해.
누구?
죽어도 죽어도 너만을 사랑해.
저동적이다. 야, 죽어도 정답! 아, 어, 예, 예. 오디오 소리네요.
어, 춤 잘, 어, 춤 잘 추는 거 봐, 붐. 붐 봐봐, 붐. 와.
야, 그만 가! 그만 가!
그만하고 가라잖아, 그만하고 가라고!
야.
춤을 일부러 추니까.
대단하다. 야. 자, 이거 좋아하는 노래다.
나 이거 진짜
간다!
어.
혜리, 혜리 나왔다, 혜리 나왔다. 뛰어.
가수잖아. 아이돌이었잖아, 아이돌.
잘 모르는구나.
야! 왜 이거 누가 그렇게 해?
아니,
아야!
아니, 아니, 춤을 모르면 가져가.
연습 한 번만 하실게요. 예.
자, 정답입니다.
이렇게 하면?
아, 오케이. 우와! 이혜리! 이혜리!
이혜리, 이혜리.
아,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좀 이따 할 때는 더 크게 할게요.
네.
여러분.
주얼리.
주얼리.
슈퍼스타.
정답.
아니, 아니, 아니. 지금! 지금! 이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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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혜리!
이혜리! 이혜리! 이혜리! 이혜리! 이혜리! 이혜리! 이혜리!
이혜리! 이혜리!
이혜리! 이혜리!
선다, 선다, 선다!
이혜리!
언제까지 해야 돼요, 이거?
이혜리! 이혜리! 이혜리!
노래 안 끝나네? 랩까지 해? 랩까지 해? 랩까지. 랩까지 해.
아! 이혜리! 이혜리! 이혜리!
팔이 너무 아파. 어, 힘들어.
야, 팔 아파!
야, 오늘 힘든 거구나.
나 팔 아파! 이혜리! 이혜리!
이혜리! 이혜리!
이거 실화야? 이거 실화예요? 이거 실화야?
오! 오!
여기서
이혜리!
이혜리!
선다, 선다!
야, 저 씹을 뻔했어, 지금.
나도 다 쓸었어.
이걸 언제 누가 다 치워, 이거. 누가 다 치워, 저거. 다음 녹화해야 될 거 아니에요.
끝났어요. 여기 끝나. 아침이야.
사장님!
아침이야, 지금.
영, 대리 부르셨죠? 대리 부르셨어. 대리 부르셨어, 이번에.
야!
와. 사장님, 대리 부르셨죠? 대리 부르셨어. 아니야?
저 사장님 왜 계속 엔딩, 아, 엔딩 십 초.
한남동 아니냐고. 아, 엔딩 십 초.
빨리 데리고 나가요.
어, 알았어요. 사장님 많이 취했어. 많이 취했다고. 사장님. 가방 어딨어? 가방 어디냐고.
자, 요 앞 좀 치워주세요.
가방 어딨어요? 가방 어딨어요?
앞에 치워주세요.
우리 언니 가방 어딨어?
여기.
어, 가방 저거 저거.
치워주세요.
여기 있어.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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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야 돼. 그렇지.
저.
이거 가져가.
구독과 좋아요 사랑이 좋아요. 이씨. 구독과 좋아요 사랑이 좋아요. 이씨.